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 교통사고는 모두 고령 운전자가 내고 있는 듯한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고령 운전자는 마치 죄인인 것처럼 눈치를 보게 만드는 세상. 평생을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는데 이제는 차별을 당하는 느낌마저 듭니다. 이게 맞는 걸까요? 면허를 갱신하려면 이제 면허를 새로 다시 따야 하는 수준까지 됐습니다. 브이알 테스트 도입, 인지능력 평가 강화, 교통안전 교육 의무화까지. 마치 고령자는 위험운전자라는 인식이 점점 자리 잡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정말 그런 걸까요? 사실 여부의 확인을 위해 통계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도로교통공단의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교통사고 가해 운전자 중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비율은 단 팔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이십 대 십구 퍼센트, 삼십 대 십칠 퍼센트의 절반에 불과한 수치입니다. 이처럼 오히려 이십 대와 삼십 대 젊은 층에서의 사고 건수가 훨씬 많습니다. 사고의 많은 원인도 젊은 층의 운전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과속, 음주운전, 신호 위반, 난폭운전 같은 행동들이 대표적입니다. 반면 고령 운전자의 사고는 브레이크를 엑셀로 착각하거나 반응 속도가 늦어지는 등 단지 신체적인 변화에서 생긴 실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의 원인도 다르고 건수도 젊은 층이 더 많지만 이상하게 뉴스에서는 고령자 사고만 유독 크게 다뤄집니다.
수십 년간 사고 없이 조심조심 운전해 왔는데 이제 와서 나이 들었다고 무조건 반납하라니?
이런 사회적 분위기 정말 맞는 걸까요? 더욱이 고령 운전자의 면허 갱신은 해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면허를 갱신하려면 반드시 세 가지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첫째는 교통안전 교육입니다. 두 시간 동안 진행되며 사고 예방, 도로교통법, 운전 시뮬레이션 체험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적성검사입니다. 시력, 청력, 운동기능 같은 신체 상태를 확인하죠. 셋째는 인지능력 평가입니다. 기억력, 판단력, 반응속도 등을 측정하며 최근에는 브이알 운전 시뮬레이터까지 도입됐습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통과해야 면허를 갱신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갱신이 아니라 재시험이나 다름없는 과정이 된 셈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현명한 방법일까요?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운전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 여부로 판단해야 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면허를 반납하라는 건 통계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해외의 사례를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 미국의 일리노이주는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에게 도로주행 시험을 의무화했던 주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그 기준을 칠십구 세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고령 운전자의 사고율이 젊은 층보다 낮다는 자료가 있었고 불필요한 연령 차별이라는 비판이 제기된 결과입니다. 미국 대부분의 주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부터 시력검사 정도만 요구할 뿐 특정 나이 이상 모두에게 시험을 강제하는 곳은 드뭅니다. 영국도 칠십 세부터 삼 년마다 면허를 갱신하지만 검진이나 시험 없이 본인 신고만으로도 갱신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등 유럽 주요 국가들 역시 나이만으로 제한하지 않고 운전 능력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판단합니다. 이처럼 해외는 하나같이 나이보다 능력을 기준으로 삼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선진국 반열에 올라선 만큼 이제는 그 흐름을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누구나 나이가 들면 반응 속도나 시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느끼기에 운전이 어렵다고 판단된다면 면허를 반납하는 것도 책임 있는 결정입니다. 그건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과 사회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 어른다운 선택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스로 면허를 반납하신 분들에게는 국가가 더 많은 혜택을 드려야 합니다. 모든 대중교통 무료 이용, 복지 차량 탑승 지원, 택시 요금 상시 할인, 지역 내 이동권 보장 서비스 같은 실질적인 보상이 필요합니다. 단지 일회성으로 십만 원 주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말이죠. 단순히 운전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운전을 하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언젠가는 고령자가 됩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운전이 꼭 필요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는 고령 운전자에 대한 편견이나 막연한 불안을 거둘 필요가 있습니다. 언론도 이제는 고령자 사고만 유독 부각하는 보도 방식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 균형 잡힌 시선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반대로 고령자분들도 자신의 운전 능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정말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책임있게 운전대를 내려놓는 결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결정에 대해서는 사회가 반드시 존중과 혜택으로 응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운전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겐 생계이고 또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일상의 수단입니다. 저희 지혜수첩 제작진은 고령자 한 분 한 분의 삶과 권리가 단지 나이 하나로 평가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과 함께 목소리를 내려고 합니다. 고령 운전자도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목소리를 내주세요. 대한민국의 올바른 의식이 자리 잡기를 희망합니다. 지혜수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